유준! 예? 빨리 일어나. 지지야, 지지. 이제 지나갔으니까 이제 일어나. 오잉? 물감을 묻혀서 오잉? <laughs> 묻었네. 유진이가 몰랐던 것 뿐이네.
됐다.
됐다. <laughs> 큰일 났네. 미술 가운을 입혔어야 되는데.
마법.
지금 청소 중이에요. 아이고, 고마워요.
이어.
고고고!
빨리 뛰어요.
엄마 꼭 뛰어야 돼요?
응. 응?
어. 다리가 풀렸어? 응. 봐봐. 다리 다친 데 없나 보자. 없어, 없어. 괜찮아.
안녕히 계시나?
이런 게 있어. 하나 놓고. 이거 괜찮겠다. 이거 괜찮겠다. 한번 써볼까? 이런 거 필요했어.
고무장갑 하나 필요하지. 이거 한번 써볼까? 왜 안 꽂지? 요즘 유준이가 아침에 일어나면 책을 꺼내서 보고 있어요. 유준이는 인성발달 그림책을 블루래빗으로 시작했어요. 총 10권으로 구성되어 있는 인성발달 그림책은 해외 유명 일러스트레이터들이 그린 그림을 담았고요. 글밥도 딱 적당한 양이어서 아이에게 읽어주기도 좋고 동물 캐릭터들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아이 역시 관심을 갖고 잘 보는 것 같아요. 이 책은 제가 유준이한테 정말 많이 읽어줬던 책이에요. 유준이가 밥을 먹는 시간에 이거를 같이 읽어주면서 오늘 먹는 반찬에 대한 얘기도 같이 나누고 했던 책이었습니다. 아이가 어린이집 생활을 시작하면 친구와 지내는 생활을 하게 되기 때문에 친구와 어떻게 지내면 좋은지에 대해 다양한 내용을 통해서 아이가 알 수 있도록 되어 있어 좋아요. 저희 집엔 전명책장이 없어요. 근데 어릴 때부터 스스로 알아서 책을 꺼내고 본인이 원하는 책을 한 번에 찾을 때도 많았어요. 책 제목도 크고 그림 역시 아이가 기억하기가 쉬워서가 아닐까 싶어요. 제가 이 책을 읽히면서 좋았던 건 딱 지금 이런 얘기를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이 들 때 이와 관련된 내용이 들어있는 책이 딱 블루래빗 여기 인성발달 시리즈에 있었어요. 그래서 바로바로 읽어주기가 좋았어요. 잠이 안 올 때 읽어주면 잠을 자려고 했고 목욕하기를 싫어할 때 읽어주면 그림 속 친구처럼 목욕하고 싶어 했어요. 얘는 책을 읽어주는 장비고요. 책 옆에 튀어나와 있는 여기를 장비 안에 꼽아주면 책을 읽어줍니다.
첨벙 첨벙 목욕은 즐거워. 신나는 놀이가 끝나면 이제 목욕할 시간이에요.
사실 이제는 이 책을 중고로 내놓을까 생각을 했었는데요. 새돌이는 지금도 가끔 꺼내 읽는 것을 보니까 아직은 때가 아닌가 봐요.
집에 가야지.
내 놀이터. 빨리 놀이터. 빨리 놀이터. 엄마 빨리 놀이터 갈래.
그러면 놀이터에서 조금만 놀다가 집에 가자.
가자.
어?
내가 킥보드 타고 갈게.
엄마가 뛰어야 돼?
응.
유준아.
응?
유준이는 킥보드 타고 싱싱 달리고 엄마는 두 다리로 달리고.
어.
그럼 엄마가 힘들지 않겠어? 유준이는 빠른데?
엄마, 내가 잡아, 알았지? 아바방.
뭐 하는 거예요?
공사는 아니야. 이건.
공사 중이라고?
저거 해볼까?
유준아. 오, 그거 한번 돌려볼래? 이제 킥보드는 놔둬도 괜찮아. 엄마가 가지고 있을게.
안 돼.
어잉? 어? 킥보드가 그러면 싫어하지.
응, 미안해.
이유준! 빨리 일어나. 아니, 지지야, 지지.
나 비행기 누워서 먹을래.
이제 지나갔으니까 이제 일어나. 유준아, 왜 이렇게 불편하게 봐?
응?
왜 이렇게 불편하게 봐, 책을?
그래도 괜찮아. 안 불편해, 근데.
안 불편해?
응. 근데,
Let's start.
뭐야? 이거 여기 있다. 야, 누자. 누자. 야.
잔잔하고 부드럽지?
아기 도련님.
이거 유준이 장하다.
그러네.
엄마는? 삼촌이 나한테 준데? 그것도?
음, 음,
응, 끓였네?
괜찮아.
이거 먹으니까 정말 너무 좋다.
아이고, 그건 안 되지. 오늘 영어 시간에는 뭐 배웠어?
두비두비 했어.
두비두비?
아.
두비두비가 뭐야?
네, 대박, 이런 거 했어요. 네, 대박, 엘로, 엘로, 엘로. 이렇게, 이 영화를 유행을 웃었죠.
그랬죠. 재밌었겠네?
아닌가? 맞나? 맞나?
궁금하네. 유준이 말이 맞을지 아닐지.
맞네.
그래.
아닌 것 아닌데?
오빠는 집에 오기도 싫으려나, 오늘라 싫으려나, 그냥 회식 오빠를 했는데 회식을 하거나.